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우리 입술의 고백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 이런 노래를 불렀다. 내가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그가 영광스럽게 승리하셨으니 말과 마병을 바다에 던지셨음이라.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노래, 나의 구원이 되셨네. 그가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양할 것이요. 그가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라. 여호와는 용사이시니 여호와가 그의 이름이시다. 그가 바로의 전차와 군대를 바다에 던지셨으므로 그의 가장 우수한 장교들이 홍해에 잠겼으며 깊은 물이 그들을 덮었으므로 그들이 돌처럼 깊은 바다에 가라앉고 말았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고자 쫓아왔던 애굽의 정예 특수부대 요원들은 하나님께서 바다에 잠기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적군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신 것이지요. 그로 인해 이스라엘은 홍해를 무사히 건널 수 있었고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들은 홍해를 건너고 난 후에 죽음을 면치 못했을 것입니다. 묵상 중에 느낀 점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주일 예배에 참석하여 선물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출애굽기 15장 말씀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